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박사 댄스TV의 이효연.
조상입니다.
<laughs> 제1회 이박사 댄스TV 그 페스티벌 했는데요.
네.
어떠셨어요, 소감?
일단 이 박사님 너무 멋지셨습니다.
네. 예쁘게 봐주셔서 고마워요.
네, 시범하시는 거 감명 깊게 봤습니다.
네. 와주신 분 너무 감사드려요. 여러분 오늘 배우실 거는 왈츠예요. 스텝 먼저 보실게요. 내츄럴 스핀 턴, 오버 턴, 터닝 록, 투 PP, 그리고 weave 하시고 나서 싱코페이티드 사이드 크로스, 그리고 더블 리버스핀, 샤세 투 라이트, 아웃사이드 체인지 투 PP 벽사로 열어보실게요. 자, 여성 솔로 보실게요.
4 시작. 1 2 3 1 2 3 1 2 3 1 2 3 1 and 2 3 1 2 3 1 and 2 3 1 2 and 3 1 2 and 3 1 2 3.
And 1, 2, 3, 4, 5, 6, 1, 2, 3, 1, 2, 3, 1 and 2, 3, 1, 2, 3, 1 and 2, 3, 1, 2, 3, 1, 2 and 3, 1, 2, 3.
자, 이제 느린 그림으로 천천히 볼게요. Body contact 하기 전에는 항상 바른 자세 유지하신 다음에 지금 예비보 중이죠. 발 속도 잘 보세요. 이제 틀린 그림 찾기인데요. 여기서 제가 뭘 잘못했어요. 한번 보세요. 여기 여성 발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하셔야 되거든요. 여기 여성 발 벌어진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지금 남성이 body를 여성에게 조금 덜 줬거나 여성이 지금 2보 오른발 쫓아갈 때 좀 덜 따라가서 이런 현상이 일어났어요. 이따가 요거 감안해서 보세요. 자, 내추럴 스핀 오버 턴 터닝 록 하고 있어요. 여성 충분히 헤드 왼쪽에 체중 실으셔서 남성 뒤로 가서 헤드 천천히 열기. 다시 천천히 열기. 미리 열면 앞으로 금방 쏟아져 버려요. 남성이 중심 잃어요. 발 가는 속도에 맞춰서 head turn 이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weave 여성이 건너가고 좌측의 무게중심 그대로 유지해 주셔야 되고, side cross 할 때 상체가 남성 좌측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지금 여기는 더블 리버스핀 오른발 뒤로 먼저 출발할 때 heel turn 준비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쭉 뻗으셔서 heel turn 예쁘게 발 모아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
자, 그 다음에 샤세 투 라이트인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성의 헤드가 왼쪽으로 쭉 향하게 도움 주셔야 돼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체인지 투 PP인데 여기 PP 여실 때도 여성 헤드가 너무 빨리 열리지 않게. 자, 여기 한번 다리 보폭 보실게요. 여기 동찬 선생님 왼발 뻗어 나가는 거 같이 거의 비슷한 보폭으로 여성이 뒤에서 밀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Promenade 포지션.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체를 왼쪽으로 잡고 계셔야 돼요. 헤드를 오른쪽으로 지금 이 그림처럼 쏠려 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느린 그림으로 전체 그림 보시고 이제 마칠게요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왈츠 한번 배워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다른 종목으로 다시 만날게요. 여러분, 안녕!